이번 시간은 이십일 년도 어, 지방직 구급 식용작물학 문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벼에서 수인기의 과번무가 생장에 미치는 영향으로 옳지 않은 겁니다. 이 수인기에 과번무가 발생했다. 이 과번무가 발생을 하게 되면 어떤 조건이 생겨요? 수광태세가 나빠집니다. 그러면 군락 상태에서 이 과번무로 통한 이 수광태세가 나빠진다. 그러면 광합성량은 감소하겠죠. 하지만 이 과번무를 통해서 이 과번무가 되면 이, 이 엽면적이 증가하겠죠. 엽면적이 증가하게 되면 호흡은 증가하게 됩니다. 그래서 만들어지는 물질의 양은 감소를 하지만 이 호흡으로 소모되는 기질의 양이 증가하는 이러한 결과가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일 번에 건물 생산량이 적어진다. 옳은 표현이죠. 왜? 만드는 것보다 소모되는 양이 많기 때문에 이 건물은 감소할 것이다. 이 번에 이 도복이 쉽게 일어난다. 이것도 옳은 표현이죠. 왜? 위가 무거워집니다. 그리고 삼 번에 뿌리의 기능이 저하될 것이다. 이것도 맞고요. 이 줄기에서 씨엔율이 높아진다? 아니죠. 지금 이 씨를 담당하는 게 이 광합성, 이 탄소 유기물질인데 광합성, 이 탄소 동화물질이 씨를 담당하는데 씨엔율이 높아지는 게 아니라 씨엔율은 낮아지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사 번이 틀린 지문. 이 번 자식성 작물에서 한 쌍의 대립 유전자에 대한 이형접합체 에프 원을 자식하면 이 에프 투의 동형접합체와 이형접합체의 비율은 어떻게 되는가? 그래서 요 얘기예요. Large A, small a 이것을 이렇게 자식을 시켰다 했을 때 나올 수 있는 형태가 large A, large A, large A, small a, large A, small a, small a, small a. 그러면 얘가 이형접합체, 그리고 얘 large A, large A는 우성의 동형접합체, small a, small a는 이 열성의 동형접합체. 그래서 얘가 동형 접합체. 그래서 동형 네 개 중에 동형 접합체가 두 개, 이형 접합체가 두 개 해서 일 대 일의 비율로 나오겠습니다. 음, 정답은 일 번. 삼 번. 예, 실온에 저장한 작물 종자의 수명이 가장 긴 것. 이 종자 수명에 관련된 이야기인데요. 그래서 이제 종자 수명을 이렇게 구분했습니다. 이 단명종자냐 상명종자냐 또는 이 장명종자냐 해서 이 단명종자 같은 경우에는 이 일 년 수명이 일에서 이 년, 상명은 삼에서 오 년, 그리고 장명은 일반 조건에서 오 년 이상 이 발화력을 상실하지 않고 갖추고 있는 경우, 이런 경우를 장명종자라고 표현했습니다. 그러면 일 번에 땅콩, 땅콩은 단명이죠. 이 일에서 이 년입니다. 이 번에 메밀, 메밀도 단명종자. 벼, 벼는 이 상명종자에 해당됩니다. 그리고 이 옥수수, 옥수수도 단명종자. 그래서 이 땅콩, 메밀, 옥수수는 이 발화력을 일 년에서 이 년 보유하고 있는 이 단명종자에 해당되고요. 그리고 벼 같은 경우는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이 발화력을 보유하는 이 상명종자에 해당된다. 그래서 종자 수명은 벼가 제일 길 것이다. 정답은 삼 번. 에, 사 번. 다음에서 설명하는 수확 후 관리 기술은 했습니다. 어, 수분 함량이 높은 작물, 감자 등은 이 수확 작업 후 발생한 상처를 치유해야 이 안전 저장이 가능하다. 이 수확물의 상처에 이 유상 조직인 코르크층을 발달시켜 병균의 침입을 방지하는 조치다. 이거 우리 큐어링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. 우리말로 이 치유라는 개념이에요. 이 지금 우리나라에서 어, 큐어링을 적용하는 품목을 대표적으로 다섯 가지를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. 감자, 고구마,